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지역사회에 있는 패스트푸드점, 햄버거 가게를 살펴보고 패스트푸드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스트푸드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패스트푸드란 이름 그대로 빠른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좁은 의미로는 공장에서 생산된 반조리 재료를 사용하여 조리 시간과 노동력을 절감한 음식류를 가리킵니다. 그럼 패스트푸드점에서 판매하는 햄버거란 무엇일까요? 햄버거는 샌드위치 패스트푸드의 일종으로 양념, 빵가루 등에 고기를 갈아 넣고 버무린 뒤 구워낸 햄버거 스테이크, 채소, 양념 등을 길쭉한 빵 사이에 넣어 만듭니다. 보통 손으로 쥐면서 들고 먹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햄버거를 좋아하시나요? 그럼 지금부터 햄버거를 주문해 볼까요? 패스트푸드점을 방문하면 키오스크 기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키오스크란 신문, 음료 등을 파는 매점을 뜻하는 영어 단어로 정보통신에서는 정보 서비스와 업무의 무인 자동화를 통해 대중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공공장소에 설치한 무인 단말기를 말합니다. 손을 화면에 접촉하는 터치 스크린 방식을 채택하여 단계적으로 쉽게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키오스크 사용해 볼까요? 키오스크입니다. 키오스크의 메인 화면을 보면 주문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화면에서 주문하기 버튼을 터치하면 단계적으로 주문하는 방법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주문이란 음식점에서 메뉴를 골라 요구하는 일을 말합니다. 그럼 주문하기 버튼을 클릭해 볼까요? 주문하기 버튼 클릭. 주문하기 버튼을 누르면 식사 방법을 선택하는 창이 나옵니다. 매장에서 식사를 할지 아니면 테이크아웃 할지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테이크아웃이란 가지고 다니며 먹을 수 있도록 음식을 포장해서 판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선생님은 테이크아웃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크아웃 클릭. 식사 방법을 선택했다면 이제 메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탭을 보면 추천 메뉴, 맥모닝 세트, 커피와 디저트, 이달의 해피 스낵이 있는데요. 여기서 세트 메뉴란 보통 주 메뉴에 음료나 디저트를 함께 판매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햄버거 가게에서는 주로 햄버거와 감자튀김, 음료 콜라를 세트로 판매합니다.
그럼 햄버거 세트, 맥모닝 세트를 클릭해 볼까요? 맥모닝 세트 클릭! 맥모닝 세트, 햄버거 세트를 클릭하면 이렇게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메뉴를 고르면 됩니다. 아침 시간이라 맥모닝 세트로 되어 있는데요. 점심 이후에 오면 이렇게 햄버거 세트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햄버거를 좋아하나요? 가격에 맞춰서 좋아하는 햄버거를 선택하면 됩니다. 한번 선택해 볼까요? 메뉴를 골랐다면 주문을 확인합니다. 주문 완료 버튼을 누르기 전에 선택한 메뉴와 금액이 맞는지 꼭 확인합니다. 그리고 단품인지 세트인지도 확인하고 메뉴를 확인한 후 추가 메뉴가 없는지 확인을 한 후 주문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메뉴를 골랐다면 이제 주문을 확인합니다. 선택한 메뉴와 금액이 맞는지 꼭 확인하도록 하고 단품인지 세트인지 꼭 확인합니다. 그리고 메뉴를 다시 한번 확인한 후 추가 메뉴가 없는지 확인하도록 합니다. 선생님은 치킨 치즈 머핀을 구입했기 때문에 주문이 맞습니다. 이렇게 주문을 확인한 후 주문 완료 버튼을 선택합니다. 주문 완료 버튼 선택. 주문 완료 버튼을 눌렀다면 결제 방법을 선택하면 됩니다. 카드로 결제할지 모바일 상품권으로 결제할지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 모바일 상품권이란 상품권을 휴대폰에 저장한 후 매장에서 상품 구매 시 제시함으로써 결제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보통 카드 결제로 결제를 합니다. 혹시 현금으로 계산하고 싶다면 카운터에서 매장 직원에게 말하면 됩니다. 선생님은 카드 결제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결제 클릭! 카드 결제를 클릭했다면 이제 카드를 투입구에 넣도록 합니다. 그림과 같이 카드를 화살표 방향으로 투입구에 넣도록 합니다. 만약에 결제 오류 시 카드를 옆으로 긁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카드를 투입구에 넣으면 영수증이 나오는데요. 영수증을 꼭 확인하도록 합니다. 영수증을 자세히 살펴보면 영수증 상단에 주문 번호가 써 있는데요. 이 주문 번호와 화면의 번호가 같다면 매장 점원에게 내가 산 메뉴를 받아서 나오면 됩니다. 할 수 있을까요?
혹시 매장에서 식사를 한다면 음식을 들고 올라갈 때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계단을 오를 때 보행이 어렵다면 손잡이를 꼭 잡아가면서 천천히 올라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매장에서 식사할 때 자리를 선택하여 앉아 맛있게 식사합니다. 식사를 하고 난 후에는 자신이 사용한 자리는 깨끗하게 뒷정리를 한 후 일어나도록 합니다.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남은 음식물은 음식물 표시에 버리고 남은 음료와 얼음은 음료 표시에 버립니다. 머그컵과 종이컵, 플라스틱컵을 구분하여 버리도록 되어 있고요. 일반 쓰레기는 일반 쓰레기 표시에 버리도록 합니다. 만약에 테이크아웃일 때 포장을 했다면 포장된 음식을 들고 나오면 됩니다. 패스트푸드점에서는 햄버거 외에 커피와 음료, 감자튀김, 치즈스틱, 아이스크림 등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스트푸드는 배달 어플로도 배달이 가능하니 참고하여 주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선생님과 패스트푸드를 살펴봤는데요. 그럼 패스트푸드 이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격에 맞게 햄버거를 구입합니다. 자신이 가진 돈을 확인하고 햄버거를 고릅니다. 가진 금액을 생각하며 메뉴를 고릅니다. 두 번째, 키오스크를 바르게 사용합니다. 키오스크를 이용하기 전 먹을 음식을 생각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메뉴를 고르게 되면 다음 사람에게 피해가 가므로 미리 생각하고 주문을 합니다. 세 번째, 깨끗하게 자리를 이용합니다. 매장에서 음식을 먹었다면 자신이 먹은 음식과 자리는 깨끗하게 치우고 나오도록 합니다. 할 수 있을까요? 그럼 패스트푸드를 이용해 봅시다. 첫 번째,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구입해 보도록 합니다. 두 번째, 세트 메뉴를 구입해 보도록 합니다. 세 번째, 키오스크를 이용해 보도록 합니다. 네 번째, 배달앱을 사용하여 배달해 보도록 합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지역사회에 있는 패스트푸드점, 햄버거집을 방문했는데요. 어땠나요? 우리 친구들도 지역사회에 있는 패스트푸드점을 방문하고 바르게 이용해 보도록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